6월 조기 대선 직후에 영국으로 헝가리로 6박 7일 연이어 방문하셨습니다. 출장 보고서에는 명찰 글씨 크기 이런 걸 개선점으로 쓰셨어요. 외유성 출장이었다는 거 인정하십니까?
아, 그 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고요?
예, 예.
그러면 그 출장을 통해서 얻은 게 뭐가 있나요? 글씨 크기 바꿔야겠다는 거 말고 그럼 뭘 얻어오셨어요? 개선점 더 말씀해 보세요.
컨퍼런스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 참석해서 해외 한국학에 대한 최근의 연구 동향이라든지 관심의 흐름이 어떤지라고 하는 걸 파악한 좋은 기회가 됐고요.
그러면 충분히 내 할 일을 했다는 건데 거기에서 얻은 개선점 명찰 글씨 크기 말고 정리해서 그럼 보고해 주세요. 아셨죠? 동북아 역사재단 박지향 이사장님은 총 3회 일본 5박 6일, 영국 5박 7일, 중국 7박 8일 연이어 방문하셨습니다. 4월부터 6월까지 매달 꼬박꼬박 해외로 나가셨습니다. 총 7일간 영국에서 공식 일정 총 딱 2번 있었습니다. 나머지는 실무자들만 가도 됐을 도서관, 박물관 방문해서 자료 수집하는 일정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국가 비상시기에 국내외 역사 왜곡 등 위기 대응 뒷전이고 매달 외유성 해외 출장을 꼬박꼬박 챙기셨다는 사실이 저는 굉장히 개탄스럽습니다. 박지향 이사장님 변명하지 마시고 외유성 출장 인정하시고 국민께 사과하십시오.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부적격 뉴라이트 기관장으로서 자진 사퇴하십시오.